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검찰 한학자 통일교 총재 출국금지, 김건희 샤넬백 연루조사 경향신문에서 보도했습니다. 네, 이 김건희 문제, 윤석열 문제가 통일교와 유착됐다라는 거 계속 저희들이 추적 보도를 해왔는데요. 이제 심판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. 결국에는 저 김건희의 비서도 마찬가지고 이 통일교의 윤영호라든지 한학자, 그리고 여기에 연루된 모든 의혹을 받고 있는 자들에 대한 총체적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. 그리고 반사회적 사이비 종교는 심판받아야 돼요. 이 지금 아베 총리가 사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통일교죠. 그래서 이 통일교가 심지어는 일본의 179명의 자민당 의원들과 연루가 됐다라는 거예요. 한국도 이 통일교와 얼마나 많은 정치인들이 연관돼 있는가라는 걸 철저하게 이번 기회에 뿌리 뽑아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